반갑습니다. 샤카맨입니다. 오늘은 운동화 리뷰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번에 아식스에서 신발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아식스 노바블라스트4 TR 신발을 아마 구매했습니다. 이거 막 트레일링 러닝 할 때도 신을 수 있고 데일리 러닝화도 할 수 있다고 해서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 오늘 다양한 환경에서 한번 뛰어보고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제 3km 통과했습니다. 오늘 10시에 러닝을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너무 덥습니다. 신발을 처음 신었을 때는 발목을 잘 잡아주고 쿠션화보다는 약간 바닥이 탄탄한 느낌이 듭니다. 조금 더 뛰어보면서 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덥네요. 리뷰가 할 수 있을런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사보자 사보자 뛰어보겠습니다. 독봉산 약수에 왔습니다. 물 한 잔 찌끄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 찌끄려 보겠습니다. 죽이네. 다시 출발. 지금 4.5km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더워서 리뷰가 나발이고 못할 것 같습니다. 초반에 더위를 먹었는지 지금 발에는 감각이 없습니다. 일단 계속 뛰어가 보겠습니다. 아직까지 너무 덥습니다. 6.5km 정도 러닝 종료했습니다. 오늘 기온이 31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서 31도 정도는 버틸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몸과 정신, 육체가 모두 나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몸이 더위에 버텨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새로 산 아식스 블라스트 4 TR 잘 신고 마무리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여름에 한낮에는 뛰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침 저녁으로 뛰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운동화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레일 러닝화답게 발목을 잘 잡아주고 바닥에도 접지력이 상당히 좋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제 기준 184에 90kg 정도 나가는 과체중 러너인데 산을 뛰거나 언덕을 뛸 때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바닥도 잘 접지해주고 cushioning도 좋아서 부상 예방이나 오래 뛴다면 통증을 많이 야기할 것 같진 않지만 데일리용으로 평지만 주로 달린다고 하면 다소 쿠션감이 딱딱한 느낌이 있어서 산을 뛰거나 언덕을 뛰시는 분은 괜찮겠지만 데일리용 평지를 뛰는 분께는 조금 cushioning이 있는 제품을 더 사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체중이 조금 나가시고 트레일 러닝을 하시는 분들은 블라스트 4 TR 제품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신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